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평택 시내에 사신 형제 자매들이여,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구원의 때에 여러분 돌아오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부르고 계실까요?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많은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와 땀을 다 쏟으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인생은 한 번 왔다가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땅에 사는 동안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여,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으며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들어오셔야만이 진정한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땅에 있는 모든 종교는 사람이 만드는 종교므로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자는 하늘에서 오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죄가 없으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어야 합니다. 그런 분이 이 땅에 있나요? 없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노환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평택시장에 사시는 여러분들이여, 평택시에 계신 여러분들이여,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노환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